안녕하세요, 웅이형입니다. 오늘은 제가 십오 년 동안 트레이너 생활을 하면서, 그리고 제가 대회 선수 경력은 거의 한 십 년, 십일 년 뭐 이 정도 되거든요. 근데 이렇게 제가 선수 경력과 이 긴 트레이너 생활을 하면서 느낀 몸 좋은 사람들의 특징입니다. 진짜 몸 좋은 사람들은 이런 특징들을 가지고 있었어요. 진짜 참고해도 좋아요. 일단 첫 번째, 몸 좋은 사람은 핸드폰을 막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. 그때 이제 말을 걸어도 좀 못 알아듣습니다. 존나 답답한 거 알죠? 핸드폰을 딱 보고 있어. 근데 내가 말을 걸어. 야, 뭐뭐 하지 않냐? 이러면은 그냥 계속 핸드폰 보고 있어. 이게 뭐냐면 집중력이 굉장히 좋다라는 거예요. 어느 한 곳에 집중을 하면은 다른 일을 못 합니다. 멀티가 안 돼요. 이 웨이트 트레이닝은 집중력을 굉장히 많이 요구하거든요. 이 근육 운동 하나하나에 이제 집중을 하면서 내가 아, 등 근육으로 이 중량을 당겨야 돼, 뭐 약간 이런 게 깊게 들어갔을 때 근육이 조금 더 잘 먹고 펌핑도 잘 되고 효과적으로 운동이 되는 게 있는데, 저 같은 사람들은 이제 집중력이 좀 많이 떨어지거든요. 주의가 굉장히 산만해서 핸드폰 보는 뭐라든 누가 말 걸면은 바로 알아듣고 좀 이런 게 있는데, 제가 그들과 나를 좀 비교를 했을 때 아, 이런 부분이 되게 큰 차이다 라는 걸 느꼈어요. 또 집중력이 좋은 게 한 가지 예로, 그들은 운동을 할 때 약간 얼굴이 되게 못생겼습니다. 그러니까 운동을 할 때 그 운동, 그 근육에만 이제 집중을 하다 보니까 막 표정 관리가 잘 안 되는 거예요. 막 이두만 막 신경을 쓰다 보니까 막 표정도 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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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이러고, 막 어떤 친구는 막 흰자도 보이고 막, 막 이래요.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운동을 하면서 근육도 신경을 써야 되지만 주위의 시선도 되게 신경을 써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운동을 좀 멋있게 해야지. 그러니까 뭐, 몸 멋있어지려고 하는 건데 사실 멋있게 해야 그 좀 각오가 좀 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두에만 신경을 쓰지 못하고 주위 사람들과 여자 회원들과 뭐 이런 걸 모든 것에 좀 신경을 쓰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들과 달리 몸이 좀 잘 안 좋아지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, 아 이거는 생각이 아니라 실제로 제가 몸이 안 좋은데 큰 영향을 끼치지 않았나 생각을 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이제 몸 좋은 사람들의 특징은 약간 동굴 목소리를 냅니다. 약간 목소리가 약간 동굴 목소리예요. 동굴 목소리 아세요? 어, 야, 야, 어, 안녕하세요. 뭐 약간 이런 게 이 목소리의 특징이, 이 굵은 목소리, 이 목소리의 특징이 알기로는 남성 호르몬에 따라서 이 목소리가 점점 두꺼워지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러니까 이 태어나기를 어떻게 보면 이런 건 타고난 건데, 태어나기를 남성 호르몬이 많다 보니까 몸이 더 좋아질 수밖에 없는 거죠. 근육이라는 거는 근육 운동 후에 이제 호르몬 작용으로 근육이 많이 생성이 되는데, 아무래도 이 남성 호르몬에 많이 있는 사람들의 특징이 이제 이런 목소리라든지 아니면 성욕 이런 거, 이런 것이 남성 호르몬이 좀 많은 것에 대한 어떤 특징이다 보니까 그런 분들이 똑같은 양의 운동을 했을 때 훨씬 더 빨리 몸이 좋아지지 않았나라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실제로 몸 좋은 사람들은 성욕이 엄청납니다. 제 주위에 이제 제 주위에는 되게 유명한 선수들하고 몸 좋은 사람들이 되게 많잖아요. 근데 진짜 몸이 필요 이상으로 좋다 하시는 분들은 진짜 성욕이 엄청났어요. 뭐 이거는 제가 누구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진짜 제 주위에 목소리 두껍고 몸 좋으면은 그들은 성욕도 분명히 센 거예요. 그렇게 알고 있으면 돼요. 진짜 어마어마했고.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약간 뭐라고 해야 될까요? 그들은 약간 꽉 막힌 구석이 있었습니다. 그러니까 답답해. 뭔가 유두리가 없어. 약간 좀 이런 부분이 좀 있었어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저는 사회생활을 되게 잘하거든요. 그러니까 뭐 운동도 하고 뭐도 해야 되지만 저는 뭐 누가 밥 먹자고 하면은 이제 밥도 같이 먹고, 야, 오늘은 운동은 쉬고 좀 술 한잔 하자라고 하면은 술 한잔 하는 편이에요. 왜냐면은 인간관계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. 근데 몸 좋은 사람들은 꽉 막혀 있다 보니까 어, 나 운동해야 돼. 운동하고 가야 돼. 어. 그러니까 회식 자리 같은 데 가서도 몸 좋은 사람들은 굉장히 꽉 막히고 유두리가 없다 보니까 막 자기가 먹을 닭가슴살 같은 걸 막 싸간다든지 뭐 약간 이런 게 있었어요. 일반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상식을 뛰어넘는 행동을 하더라고요, 그들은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그런 거를 좀 배운 부분이 있는데, 배웠다라기보다는 좀 물들은 부분이 있는데, 저는 원래 그러지 않거든요. 저는 원래 술자리 가면 술 먹고 운동을 해야 되지만 아주 급한 친구, 친구가 급하게 나한테 어떤 상담을 요청을 한다라고 하면 그 친구랑 술 먹으면서 그런 고민 얘기도 좀 들어주고 이런 편인데, 몸 좋은 사람들은 그런 게 알짤 없어요. 야, 꽉꽉 막혔어. 무슨 일이건 간에 운동해야 돼. 그리고 식단을 해야 돼. 뭐 약간 이런 부분이 있어. 그래서 아, 저 새끼가, 아, 저 새끼가 저러니까 씨발 몸이 좋지. 약간 이런 생각을 하게끔 하는 그런 큰 포인트가 있었습니다. 근데 이 세 가지가 진짜 몸이 좋아지려면은 엄청 중요한 부분이에요. 운동해야 될 때 그 집중을 해야 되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고, 호르몬 작용을 잘 나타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는 뭐 남성 호르몬이 조금 좋게 나올 수 있는 그런 음식 같은 것도 잘 챙겨 먹고, 성장 호르몬을 더 이끌어내기 위해서 수면 같은 것에 더 신경을 쓰고 하는 부분도 분명히 필요했었고, 그리고 매일 운동하고 식단 깔끔하게 지키는 거는 진짜 몸 만드는 사람이면 무조건 필수적인 거거든요. 근데 우리 같은 사람들은 이런 거를 되게 노력해서 하는데 그들은 이런 게 되게 편한 느낌이었어요. 예, 되게 타고난 느낌? 집중력이 좋고 꽉 막히고 그리고 호르몬이 되게 좋고, 이게 진짜 어쩔 수 없이 몸 좋은 거는 이래서 타고난 사람을 따라잡을 수 없구나라는 생각을 진짜 많이 했습니다. 여러분들도 내가 이런 부분을 좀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진짜 운동 한번 해보세요. 몸 금방 좋아질 거고, 그리고 이 몸이 좋아지고 싶은데 내가 이런 특징이 없다라고 하면은 몸이 좋아질 수 있는 이런 생활 습관을 하나씩 만드는 것이 어떨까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
하여튼 오늘도 웅이 형이었고요. 다들 뜨끈뜨끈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